10여 년 전 별명이 오장풍인 초등학교 선생님이 있었어요. 장풍을 쏠 줄 알았느냐고요? 아니요. 선생님이 아이들을 손바닥으로 치면 내동댕이 쳐진다고 해서 오장풍이었어요. 선생님이 학생들을 내동댕이 치는 수준으로 때린다니 믿겨지지 않죠? 당시에도 이 사실이 언론 보도로 공개되며 큰 논란이 일었고 교사의 체벌에 관한 찬반 논쟁이 일어났어요. 오늘은 2010년 위즈키즈 9월호와 12월호를 보며 교사의 체벌과 학생 인권에 관해 알아봐요. 2010년까지만 해도 교사가 학생들에게 체벌을 가할 수 있었어요. 때리거나 벌을 서게 하는 등 여러 가지 체벌이 가해졌죠. 이렇게 교사의 체벌이 당연시되는 분위기는 2010년대 들어서 점점 변해가요. 휴대폰의 발달로 심각한 체벌 현장이 학교 밖으로 알려지기 시작했고 학생 인권이 강조되기 시작했죠. 이때 오장풍 교사 사건이 터진 거예요. 오장풍 사건으로 여론이 들끓자 서울시 교육청은 체벌을 금지해요. 그러자 이를 두고 찬반 논란이 거세게 일었어요. 체벌을 찬성하는 사람들은 체벌이 필요한 교육수단이라고 주장했어요. 체벌은 교사의 유일한 통제수단인데 이를 없애면 교권이 무너질 것이다. 체벌은 문제 학생을 다루는데 빠르고 효과적인 방법이다. 만약 문제 학생을 바로잡는 데 실패하면 그 피해가 다른 학생에게 간다고 주장했죠. 일부 학생들은 벌점이나 학부모 후원보다 몇 대 맞고 끝내는 것이 낫다고 하기도 했고요. 체벌에 반대한 사람들은 체벌이 올바른 교육수단이 아니라고 주장했어요. 체벌의 효과는 짧고 교사의 감정이 들어갈 위험성이 있으며 학생의 인권을 침해한다는 거죠. 교사의 권위는 체벌로 세워지는 게 아니라고도 주장했어요. 결론은 체벌 반대 측의 승리. 2010년 법으로 학교 체벌이 금지되면서 학교에서는 체벌이 사라졌어요. 그런데 체벌이 금지된 지 10년이 지난 지금 학교 체벌 논란이 다시 떠올랐어요. 교사가 법적으로 학생들을 체벌할 수 있게 됐다는 설정의 웹툰이 등장했기 때문이죠. 이 웹툰에는 교사가 학생을 때리는 장면이 가감없이 나오는데요. 웹툰을 보는 독자들은 시원하다는 반응이 많은 반면 청소년 단체는 해당 웹툰이 체벌을 옹호한다며 학생의 인권을 짓밟는 내용이 버젓이 포함된 웹툰은 청소년에 대한 폭력이라고 비판했어요. 10년 전 학교에서 체벌이 사라지기까지 많은 진통을 겪었는데요. 체벌이 사라진 뒤에 오히려 체벌을 그리워하는 듯한 분위기가 생겨나는 건 한편으론 씁쓸하기도 하네요. 정말 학교에서 다시 체벌이 필요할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달아주세요. 을지로 지식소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